상봉동 루미너스빌 완전 개방형 중문, 깔끔한 분위기의 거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전열교환기 설치, 디귿자형 주방, 정말 이쁘게 나왔죠? 한샘 사각 싱크볼 설치, 3구 하이라이트 설치 예정. 상부장도 수납 공간이 참 많이 있어요. 냉장고는 빌라홈즈와 계약하시면 증정해드릴게요. 깔끔한 분위기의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 샤워가 가능한 사이즈의 안방 욕실, 다용도실이 붙어있는 3번 방이에요. 세탁기, 건조기 모두 수납 가능한 사이즈. 넓은 사이즈의 2번 방, 깔끔하게 시공된 메인 욕실, 주변 상권 훌륭한 루미너스빌. 분양문의는 빌라홈즈.